씨씨 꼬마면이라는 면으로 만들었습니다. 너무 훌륭한 실이고 또 뜨고 나면은 정말 포근포근하고 이렇게 어, 톤 다운된 색감이 정말 좋은 실인 패키지도 준비를 했지만 새로운 실로 한번 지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어, 실은 피치 실로 준비를 했어요. 잘 보이셔야 되니까. 사슬뜨기를 삼의 배수 플러스 두 코로 잡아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코바늘 오 호로 뜨고 있어요. 어, 일단은 사슬뜨기를 뜨는데 아마 본인들이 원하는 크기가 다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지금, 어, 작은 책은 웬만하면 들어가는데 오히려 이렇게 조금 더 작은 책이나 뭐 시집 이런 거한테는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 사이즈별로 좀 여러 개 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안을, 도안에는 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제가 명시를 해놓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도 조절하시는 법을 좀 배웠으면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슬을 여유롭게 이렇게 떠요. 한 요 정도는 이제 뭐 몸판이 된다 치면은 이렇게 접히는 책날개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한번 접어보는 거예요. 접어보고 여기도 이렇게 한번 접어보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지금 사슬뜨기를 이만큼 떴으니까 이제 사슬을 한 코 뜨고 여기 이 V자 사이에 한 가닥만 걸어서 V자 사이에 한 가닥 걸어서 짧은뜨기 떠줄게요. 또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짧은뜨기 뜨고 이 사슬뜨기 뜬 거에 한 요만큼 남겨놓고 한번 계속 떠서 다시 한번 크기를 재볼게요. 이거는 뜨면서 조절을 하시고 얘가 이렇게 접힌다고 생각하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 조금만 더 떠줄게요. 이제 원하는 길이가 얼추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싶어지면 이제, 이제 코를 세보는 거예요. <laughs> 이제 코를 세서 저는 이렇게 육십이 코로 시작을 할게요. 그럼 여기 뒤에 남는 거 이거 어떡해요? 하시면 당황하시지 말고 이거 뒤에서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풀면 풀리거든요. 풀어서 이제 마지막 이 배다가 이렇게 끼운 다음에 쭉 풀러서 풀린 코에서 여기서 잡아당겨서 한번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육십이 코가 됐습니다. 육십이 코로 해서 이제 또 짧은뜨기를 어, 한 세 단 더 떠볼게요. 짧은뜨기를 뜨는 건 한길긴뜨기 한번 뜨고 뒤집어요. 편물을 뒤집어서 여기 V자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들어가서 V자 사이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 감아서 한번 빼는 거, 짧은뜨기 가지고 나와서 한번 빼고 V자 이렇게 보면 안 보여요. 이렇게 뒤집어서 V자 있을 때 이렇게 해서 끝까지 짧은뜨기를 뜨고 또 되돌아오고 한, 한 사슬뜨기 한번 뜨고 되돌아오고 사슬뜨기 한번 뜨고 되돌아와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총 네 단을 떴거든요. 떴습니다. 다섯 단 다 떴고 이제 이 아랫부분, 여기 튤립의 아랫부분 한번 떠볼게요. 두색으로 사슬 세 코를 뜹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런 다음에 조금 잡아당겨서 한 칸 띄우고, 그러니까 지금 얘 말고요. 얘는 지금 여기 사슬이 있으니까 얘 말고, 얘 말고 얘가 한 칸 띄우고 여기 세 번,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에 한길 긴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는 한길 긴뜨기를 떠줄게요. 그런 다음에 사슬을 한 코 더 뜨고 또 들어가, 같은 구멍이에요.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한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두 개 띄우고 옆에 세 번째 거에 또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뜨고 또 같은 구멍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두 개 빼고 요거를 반복할게요. 두 칸 띄고 여기 세 번째 칸에 이 모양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를 두 칸 띄고 세 번째, 두 칸 띄고 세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끝까지 떠줄게요.
하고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 이 V자 모양을 뜨고 나면은 한 코가 남습니다. 여기에 한길 긴뜨기로 해서 이 초록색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사슬 세 개를 떠줄게요. 둘, 세 개. 그 다음에 뒤집어서 사슬을 하나 더 뜰게요. 사슬이 총 네 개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한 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삼각형, 이 삼각형에 요 사이에 들어가서 어, 한길긴뜨기 다섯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자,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옵니다. 세 개가 만들어지면 두 개를 뺄게요. 다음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두 개를 빼고, 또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면 두 개를 뺄게요. 한 번 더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를 빼고, 한 번만 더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를 뺍니다. 그러면 총 바늘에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여섯 코가 걸려있죠? 감아서 한 번에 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한길 긴뜨기 다섯 코 모아뜨기가 되었습니다. 좀 이렇게 당겨주면은 모양이 더 잘 잡혀요. 그런 다음에 사슬을 두 개 뜰게요. 하나, 두 개. 한 번 더 해볼게요. 감아서 여기 모아뜨기 한 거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두 개 빼고, 감아서 들어가서 두 개를 또 빼고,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감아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그럼 다섯 개. 그리고 여기 사슬에서 걸려온 한 개에서 총 여섯 개가 걸려 있고요. 감아서 여섯 개를 다 빼줍니다. 그 다음에 좀 당겨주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V자 사이사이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 모아뜨기를 끝까지 여기 V자, 마지막 V자까지 떠줄게요. 꽃까지 떴어요. 그리고 사슬을 한 코 뜨고 여기 우리 사슬을 세 코 떴는데 잘 안 보이니까 한길긴뜨기 바로 옆에 있는 요 사이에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뜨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꽃뜨기는 완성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실을 저는 안 자르고 그냥 가져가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요. 어, 여기 꽃이랑 여기 한길긴뜨기 사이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꽃이랑 한길긴뜨기 사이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두 코 떠줍니다. 그리고 꽃이랑 꽃 사이에는 짧은뜨기를 세 코 떠줄게요. 하나, 그냥 큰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떠주시면 돼요. 둘, 세 개. 다음도 꽃이랑 꽃 사이에서 짧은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한번 또 떠볼게요. 제 마지막 꽃이랑 여기 사이에는 어, 요 큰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 뜨고요. 다음에 여기는 짧은뜨기를 여기 시작할 때는 두 개를 넣었는데 끝날 때는 여기 세 개 넣을게요. 그래야 코수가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튤립을 완성했어요. 그래서 지금 높이가 요렇게 뜨니까 요 정도 되네요. 여기까지 높여야 되니까 저는 흰색으로 요만큼 더 뜨고 꽃 한 번 더 뜨고 흰색으로 요만큼 더 떠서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마지막 이제 어, 짧은뜨기 뜨고 꽃무늬 뜨고 짧은뜨기 떠가지고 이렇게 저는 한 판을 완성했습니다. 마지막 짧은뜨기 뜨고 이렇게 한 다음에 실 끊어서 한번 어, 사슬뜨기 뜨듯이 실 통과시켜가지고 이렇게 빼서 마무리할게요. 실 숨기는 거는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길 겁니다. 원래 제가 패키지로 이렇게 만든 실은 이렇게 앞뒷면 차이가 별로 없거든요. 앞뒷면 차이가 이렇게 뭐 얘가 조금 이게 평평한 편이고 좀 튀어나온 편이긴 한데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 제가 지금 샘플로 뜨고 있는 이 실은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올록볼록한 거를 겉면으로 두고 여기 납작한 부분을 앞면으로 뒀습니다. 그래서 이 앞면에다가 실을 숨겨줄게요. 꼬리실 끼운 다음에 그냥 이 사이사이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 넣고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숨기는데 얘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숨겨놓고 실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이런 이제 색깔 있는 실도 좀 이렇게 당겨주시면서 정리를 해주시는데, 여기 이 윗부분 있잖아요. 여기 어차피 숨겨져 있으니까 같이 따라가서 여기다가 숨겨줄게요. 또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실을 다 숨겨가지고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실 정리가 완료됐고요. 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쪽은 그냥 이렇게 접어서 책날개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했고, 한쪽은 이렇게 고무줄을 달아서 이렇게 이제 책 크기에 따라서, 이건 제가 제 다이어리 크기에 딱 맞게 만들긴 했는데요. 뭐 다른 책 이렇게 넣어도 잘 들어가서 이렇게 잘 고정될 수 있게 이렇게 고무줄을 달아줬어요. 보인 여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둘러줄 거거든요. 겉면을 보고 뜰게요. 겉면에서 한 줄에 한 코, 그리고 꽃줄에 두 코, 여기 줄기줄에 두 코 이렇게 뜰 건데요. 여기 짧은뜨기 사이를 좀 갈라서 넣는다는 느낌으로 바늘을 넣으세요. 그리고 실을 가지고 와서 사슬을 한 코 뜨고요. 다음에 짧은뜨기를 떠줄게요. 이렇게 한 코 뜨고 또 한 줄에 한 코니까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 큰 구멍이 있어요. 근데 여기로 들어가서 뜨면은 모양이 안 예뻐서 웬만하면은 어, 코와 코 사이를 갈라서 이렇게 좀 여기를 채워주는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줄에 해당하는 첫 코니까 여기 떴고, 이제 여기 두 번째 줄 여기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서 조금 힘들어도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하나 떠주고, 또 세 번째 거 여기 세 번째 줄이니까 음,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두 가닥이 걸린다는 느낌으로 이 한 코의 사이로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 세 개, 그다음에 또 네 개, 그리고 다섯 개.
두 가닥 이렇게 되게 해서 하면은 좀 이 구멍이 좀 안 크고 모양이 좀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그냥, 어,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여기는. 그래, 어차피 이렇게 큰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그냥 감아주듯이 이렇게 떠줄게요. 한 코, 두 코. 그리고 여기도 감아주듯이 한 코, 큰 구멍에 이렇게 들어가서 두 코. 그리고 짧은뜨기 사이로 들어가서 하나 뜨고, 또 짧은뜨기들 사이 두 코로 들어가서 하나 뜨고, 이렇게 한 줄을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은 잘라서 얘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시 여기서부터 실을 또 하나 잡아 올게요. 여기 첫 짧은뜨기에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와서 빼뜨기로 이제 한번 쭉 여기서 올라갈게요. 빼뜨기로. 제가 이거를 여러 방법으로 해봤는데 이렇게 굳이 좀 실을 잘라가지고 빼뜨기로 해야지 모양이 예뻐요. 모양이 잘 살고. 그래서 조금 귀찮지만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올라갈게요. 실을 잘라서 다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빼뜨기, 짧은뜨기 뜬 데다가 빼뜨기로 이렇게 해주고 또 빼뜨기로. 자, 이렇게 하면은 겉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모양이 예쁘죠? 해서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하고, 아, 마지막 코에서 이렇게 사슬뜨기를 한 번 더 해주고 잘라서 빼줄게요. 그래서 모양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북커버를 뜨실 거면 얘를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뒤집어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한 바퀴 돌고요. 그런 다음에 눌러주는데 이제, 어, 여기 끝에 모서리 부분에만 한 코를 더 해줄 거예요. 그래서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쭉 뜨다가 여기서 한 코 더 뜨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쭉 방금 우리 뜬 것처럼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코를 더 떠주고 이렇게 쭉 올 거예요.
실을 자르고 빼뜨기로 또 한번 이렇게 돌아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고무줄 달아주시면은 이 북커버가 완성이 되고요. 겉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접혀야 되니까요. 이렇게 접어서 이제 떠줄 건데 여기에서 열 코 되는 부분, 열 코를 남기고 이렇게 반으로 접었어요. 접어서 끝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앞면과 앞면이 만나게 이렇게 접고 겉면 보이게 해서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또 떠줄게요. 사슬 하나 뜨고 이 접은 부분은 만나게 해가지고 총 이렇게 여기 앞에 한 코, 뒤에 한 코가 만나면 됩니다. 뒤에 한 코가 만나서 짧은뜨기 떠주고 또 짧은뜨기 이렇게 앞뒤 코가 만나서 총 네 개 걸리게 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여기에 저 이렇게 한 번 더 모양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떠야겠죠. 짧은뜨기로 쭉 떠주고 짧은뜨기로 쭉 떠주고 빼뜨기로 쭉쭉 떠줘서 모양을 완전히 완성해 볼게요. 여기 끝에까지 이제 짧은뜨기를 떠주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꽃잎 세 개가 걸리게 이렇게 반 접을 거예요. 한번 이 뒷면이 열 코 되거든요. 열 코 이렇게 딱 되게 접은 다음에 짧은뜨기를 쭉 이렇게 떠줄게요. 접힌 부분은 앞뒷면 이렇게 같이 뜨고 중간 부분은 그냥 한 코씩 쭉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를 떴습니다. 그리고 실을 잘라서 마무리 해놓고 또 여기서 빼뜨기로 이렇게 올게요. 여기서 또 세 실 연결해서 빼뜨기로 한 코씩 갈게요. 빼뜨기, 또 빼뜨기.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고 아랫면도 똑같이 뜨는데 아랫면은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짧은뜨기 뜨고 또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뜨기를 뜨면 완성이 됩니다.